여러분, 오늘 아주 기분 나쁜 질문 하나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당신은 왜 매달 성실하게 일하는데 삶은 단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않을까요? 아침 7시 알람 소리에 눈을 뜨고 지옥철에 몸을 씻습니다. 하루 8시간 이상을 사무실이나 현장에서 상사의 눈치를 보며 혹은 고객의 무리한 요구를 받아내며 당신의 생명력을 숫자로 바꿉니다. 그렇게 한 달을 꼬박 채워받은 돈 300만원. 누군가에게는 꿈의 액수일 수도, 누군가에게는 소박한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에서 월급 300만원은 아주 기묘하고도 잔인한 숫자입니다. 대한민국이 설계한 가장 완벽한 가난의 구간. 월 300만원은 굶어 죽기엔 많고 부자가 되기엔 턱없이 부족합니다. 정부는 이 소득 구간을 서민층 혹은 중산층 하단이라 부르며 당신을 안심시킵니다. 그래도 남들만큼은 벌고 있잖아라는 자기위안을 하게 만들죠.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월 300만원은 현재의 대한민국 시스템에서 가장 완벽하게 가난이 대물림되는 사육의 구간입니다. 왜 300만원이 무서운지 아십니까? 바로 안도감의 저주 때문입니다. 월 200만원 이하일 때는 생존의 위협을 느낍니다. 이렇게 살다간 내일이 없다는 공포가 발동하죠. 그래서 잠을 줄여 투잡을 뛰고 미친 듯이 기술을 배우며 시스템을 탈출하려고 발버둥 칩니다. 반대로 월 500만원 이상이 되면 드디어 잉여 자본이 생깁니다. 생활비를 쓰고도 남은 돈이 투자라는 엔진의 연료가 되어 자산 형성의 가속도가 붙습니다. 돈이 돈을 버는 구조에 진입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지만 월 300만원은 다릅니다. 적당히 먹고 싶은 거 사 먹고 1년에 한두 번 해외여행 가고 가끔 할부로 명품백이나 최신 스마트폰을 살 수 있는 돈입니다. 문제는 그 적당함을 유지하기 위해 당신의 모든 노동력과 시간이 단 1%의 남김도 없이 소모된다는 것입니다. 자본주의 시스템은 당신이 딱 이 정도 소득에 머물며 평생을 열성적인 소비자로만 살기를 원합니다. 시스템을 뒤엎을 만큼 배고프게 만들지도 않지만 시스템을 지배할 만큼 여유를 주지도 않는 소름 끼치게 정교한 온도가 바로 300만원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매일 아침 지옥철에 몸을 씻는 이유가 정말 당신의 자아 실현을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매달 꼬박꼬박 빠져나가는 월세, 할부금, 통신비, 보험료라는 이름의 현대판 세금을 갚기 위해서입니까? 과거의 노예는 발목에 쇠사슬이 채워져 있었기에 자신이 노예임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현대의 노예는 신용카드 한도와 장기 할부라는 보이지 않는 족쇄에 묶여 있습니다. 당신이 성실하게 일할수록 누군가는 당신의 노동력을 값싸게 빌려 자산을 불리고 당신이 아껴서 저축할수록 그 돈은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용광로 속에서 녹아내립니다. 결국 당신은 다람쥐 쳇바퀴 같은 일상을 평범한 행복이라고 위안 삼으며 늙어갑니다.
그리고 은퇴 시점에 깨닫게 되죠. 아, 나는 그동안 자산을 쌓은 게 아니라 자본가들이 만든 시스템이 꺼지지 않도록 돌려주는 배터리 역할을 했구나. 이제 우리는 이 달콤한 사육의 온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남들처럼 살아서는 절대로 남들처럼 살 수 없는 시대, 그 잔인한 진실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인플레이션. 당신의 노동 가치는 매일 썩어가고 있습니다. 숫자의 함정에 빠지지 마십시오. 당신은 300만 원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단순히 물가가 오르는 현상으로만 이해한다면 당신은 영원히 가난의 굴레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인플레이션은 본질적으로 노동력 탈취입니다. 여러분이 받는 월급 300만 원의 숫자는 변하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숫자가 가진 힘은 매일 아침 당신이 눈을 뜰 때마다 깎여 나갑니다. 5년 전에 300만 원과 지금의 300만 원이 같은 가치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아닙니다. 화폐는 교환의 수단일 뿐 가치의 저장 수단이 아닙니다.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 돈을 찍어낼 때마다 당신이 한 달 동안 흘린 땀의 농도는 희석됩니다. 실질 구매력의 하락을 보십시오. 서울의 평균 점심값 12,000원, 수도권 아파트 월세 100만원 시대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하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34%일지 모르지만 서민들이 체감하는 생활 물가는 이미 연 10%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당신이 300만 원을 벌어도 실제로는 200만 원 초반대의 가치밖에 누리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자본은 당신의 지갑을 털기 위해 훨씬 더 교묘한 수법을 씁니다. 바로 런치플레이션과 슈링크플레이션의 음모입니다. 식당 주인이 가격표를 1,000원 올릴 때마다 당신이 그 1,000원을 벌기 위해 투여한 노동시간 15분은 가치를 상실합니다. 또한 가격은 그대로 두면서 내용물을 줄이는 슈링크플레이션을 통해 당신은 똑같은 돈을 내고 있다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더 적은 가치를 받게 됩니다. 당신의 성실함이 대놓고 조롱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월 300만원 소득자는 이 인플레이션의 파도를 정면으로 맞습니다. 고소득자는 자산을 보유하고 있어 물가 상승에 따른 자산 가치 상승으로 방어하지만 소득의 대부분을 소비에 쓰는 300만원 구간은 매일매일 가난해지는 마이너스 인생을 강요받습니다. 당신이 잠든 사이에도 화폐라는 얼음은 녹아내리고 있으며 당신은 그 녹아버린 물을 부여잡고 나는 성실하다고 위안받고 있을 뿐입니다. 두 번째 이유, price decoding. 당신의 뇌를 해킹하는 심리 기술입니다. Price decoding이라는 개념을 아십니까? 이는 고물가 시대의 기업과 자본이 소비자에게 거는 강력한 최면술입니다. 물가가 너무 급격히 오르다 보니 사람들의 뇌가 가격 비교를 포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요즘 웬만한 건 다 10,000원 넘지 뭐, 둘이서 술 한잔 마시면 10만 원은 기본이야 라고 말하며 결제하는 순간 당신의 경제적 방어막은 무너집니다. 1,000원짜리 생수는 비싸다고 편의점을 서성거리면서 8,000원짜리 감성 카페 음료는 경험을 사는 거야 라며 기꺼이 지불하는 이 기괴한 모순. 자본은 당신의 뇌가 어디서 고장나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감정을 자극해 이성적인 판단 회로를 끊어버립니다.
여기에 기름을 붓는 것이 바로 SNS라는 창살 없는 감옥입니다. 월 300만원 소득자의 최대 적은 아이러니하게도 당신의 손안에 있는 스마트폰, 그리고 인스타그램입니다. 타인의 화려한 일상은 나의 평범한 일상을 비참함으로 규정하게 만듭니다. 서울의 아파트값이 20억, 30억이라 내 집 마련이 불가능해 보이니 사람들은 분노 대신 보상 소비를 선택합니다. 20만원짜리 파인다이닝 오마카세, 60만원짜리 호캉스, 100만원짜리 명품 카드 지갑. 이 작은 사치들이 반복되는 순간 당신의 자산 형성 엔진은 완전히 꺼져버립니다. 당신은 미래의 노동력을 미리 끌어다가 오늘의 기분을 사고 있는 것입니다. 자본가들은 당신이 이 가짜 우월감에 취해 있는 동안 당신이 지불한 돈을 모아 진짜 자산인 부동산과 주식을 삽니다. 당신은 그들의 자산을 불려주는 가장 충성스러운 일꾼입니다. 세 번째 이유, 적금의 배신. 당신을 가난에 묶어두는 족쇄입니다. 은행이 말해주지 않는 이자의 민낯을 보십시오. 적금은 기본이다. 착실히 모아야 부자 된다는 말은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금융 가스라이팅입니다. 은행은 자선단체가 아닙니다. 은행은 여러분이 맡긴 돈을 모아 고수익 자산에 투자해 떼돈을 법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인플레이션에 의해 가치가 뚝 떨어진 쓰레기 같은 종이 화폐를 쥐꼬리만한 이자와 함께 돌려줍니다. 예금 금리가 4%라고 좋아하십니까? 그의 물가 상승률이 5%라면 당신은 앉아서 자산의 1%를 잃은 것입니다. 은행은 당신의 돈으로 돈 잔치를 벌이고 당신에게는 성실한 저축가라는 명예로운 훈장만 던져줍니다. 그 훈장은 가난으로 가는 급행 티켓일 뿐입니다. 사람들이 적금에 매달리는 이유는 원금 손실이 없다는 착각, 바로 안전이라는 치명적인 환각 증세 때문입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계산해 보십시오. 인플레이션 하에서 원금 보존은 사실상 구매력 손실 100% 확정을 의미합니다. 10년 전에 1억 원과 지금의 1억 원으로 살 수 있는 가치를 비교해 보십시오. 안전하게 모았다고 생각한 그 돈은 시간이 흐를수록 자산 시장에서 소외되는 패배자의 증표가 됩니다. 저축만으로 자산의 상승 속도를 따라가는 건 애초에 수학적으로 불가능한 게임입니다. 시스템은 당신이 투자라는 리스크를 두려워하게 만들고 안전한 적금이라는 늪에 발이 묶여 평생 노동 현장을 떠나지 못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왜 우리는 학교에서 12년 동안 돈에 대해 배우지 못했을까요? 왜 세금의 구조, 법인의 원리, 대출을 이용해 자산을 사는 법을 가르치지 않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스템은 똑똑한 자본가를 기르는 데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말 잘 듣고 기술 좋은 노동자입니다. 적당히 공부해서 적당한 직장에 들어가 월 300만 원을 받으며 국가에 세금을 내고 기업의 물건을 사주는 선량한 시민. 당신이 금융문맹으로 남아야만 자본가들의 통제 시스템이 원활하게 돌아갑니다. 우리는 중산층이라는 환상에서도 깨어나야 합니다. 진정한 중산층은 소득이 끊겨도 1년 이상 현재의 생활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월 300만원 소득자의 대부분은 한 달만 일을 쉬어도 곧바로 빈곤층으로 추락할 위태로운 구조 속에 살고 있습니다.
당신은 중산층이 아니라 단지 잠시 가난을 유예받은 노동자일 뿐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것부터가 탈출의 시작입니다. 자, 이제 진실을 마주하셨습니까? 월 300만 원은 당신을 당장 죽이지는 않지만 당신을 절대로 자유롭게 두지도 않습니다. 시스템은 당신이 딱 그 정도 소득에 안주하며 평생 소비와 노동의 쳇바퀴를 돌리길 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나갈 길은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평범함의 기준을 쓰레기통에 처박으십시오. 남들 하는 대로 해서는 남들처럼 거지가 됩니다. 남들이 소확행을 말할 때 당신은 독한 축적을 선택해야 합니다. 남들도 다 이렇게 살아라는 말은 가난한 자들이 서로를 위로하며 절벽으로 향하는 주문입니다. 둘째, 현금을 자산으로 바꾸십시오. 화폐는 녹아내리는 얼음입니다. 얼음이 다 녹아 물이 되기 전에 단단하고 변하지 않는 땅인 자산으로 옮겨 타십시오. 우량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비즈니스 소유권이든 상관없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방어할 수 있는 실물 자산을 소유해야 합니다. 셋째, 스스로를 자산화하십시오. 인플레이션보다 빠르게 성장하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의 가치를 높이는 것뿐입니다. 당신의 뇌에 투자하고 당신의 몸값을 폭발적으로 높여 소득의 잉여를 만들어내십시오. 그 잉여가 당신을 자유로 인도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그리 불편하셨다면 성공입니다. 그 불편함과 분노가 당신을 변화시킬 유일한 동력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남들과 똑같이 살면 남들과 똑같이 거지가 됩니다. 시스템 밖으로 나오십시오. 오늘 이 경고가 여러분의 미래를 바꾸는 골든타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